안녕하십니까? 저는 kaist 전산학부 김민혁 교수라고 합니다. 금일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비시선 영상 기술을 위한 미분 가능한 트렌지언트 광 전달 시뮬레이션 기술입니다. 사람은 눈을 통해서 사물을 봅니다. 가상의 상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도로에서 한중간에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를 본 고속버스 운전기사는 급정거해서 멈춥니다. 하지만 시속 160km의 고속으로 뒤를 따르던 승용차는 버스가 멈춘 것을 보고 바로 서기에는 제동거리가 너무 짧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제2의 교통사고가 나게 될 것입니다. 만일 버스 뒤를 따르던 자동차가 사고 현장을 버스를 넘어서 볼 수 있었다면 브레이크를 미리 밟고 2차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저희는 카메라 원천 기술 개발을 통한 새로운 접근을 시도하고자 합니다. 저희 눈이나 카메라는 빛을 통해서 사물을 봅니다. 하지만 빛은 항상 직진으로만 이동하지요. 반사는 될지언정 절대 우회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카메라는 시선, 빛의 직진선상을 따라 존재하지 않는 물체들을 볼 수 없습니다. 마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벽 뒤에 있는 사람을 바로 볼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시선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본 연구에서 제안하는 기술, 비시선 영상 기술, 영어로는 Non-Line of Sight, NLOS Imaging이라고 합니다. 마치 라이다처럼 레이저와 SPAD라고 하는 single photon 센서를 사용한 영상 기술인데요. NLOS 영상 기술은 레이저로 벽을 따라 스캔하면서 장애물 뒤에 가려져 있는 물체들의 3차원 영상을 얻어내는 기술입니다. 즉, NLOS 영상 기술은 시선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을 때 반사된 주변 산란광으로부터 장애물 영상을 미리 볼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죠. 본 기술은 자율주행, 의료 영상, 군사 및 보안 영상, 로보틱스 등 다양한 곳에 쓸 수 있는 미래 기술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빛의 진행 방향을 하나하나 예측할 수 있는 새로운 광 전달 시뮬레이션 함수가 필요합니다. 다른 말로 렌더링이라고도 하죠. 이를 이용해 빛 이동 경로를 추적 시뮬레이션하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영상으로 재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렌더링된 결과 이미지는 해당 장면의 씬 파라미터, 예를 들면 물체의 기하 정보, 움직임, 반사계수 등에 따라 다른 이미지가 됩니다.
만일 저희가 서로 다른 씬 파라미터를 사용해서 렌더링을 하게 되면 두 개의 이미지가 나오게 되고, 이 두 개의 이미지 사이의 차이를 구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영상 간의 차이를 보여주는 difference 이미지를 얻게 됩니다. 빨간색은 양수 변화, 파란색은 음수 방향을 의미합니다. 지금 보시는 씬에서는 토끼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검정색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했음을 의미합니다. 만일 씬 파라미터의 차이가 저희가 상상할 수 없이 매우 미세하게 작아진다면 difference map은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미분된 렌더링 이미지를 얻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 빛 전달 과정을 시뮬레이션하는 렌더링 함수가 씬 파라미터로 편미분이 가능하다면 저희는 이와 같은 미분 이미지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저희 기술의 핵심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렌더링 함수가 미분 가능한 것이 중요할까요? 우선 빛의 이동을 시뮬레이션하기 위한 씬 파라미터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만일 렌더링 함수가 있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상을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서로 다른 파라미터로 생성한 이미지들이 있다면 앞에서 보신 것처럼 둘 사이의 difference, 즉 다른 말로 로스 차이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만일 저희가 미분 가능한 렌더링 기술이 있다면 앞에서 보셨었던 것처럼 각 파라미터로 편미분을 하면서 미분 이미지를 구할 수 있게 되고요. 이를 통해서 저희가 최적화 기법들, 예를 들면 경사 하강법과 같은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타겟 영상을 만들어낸 씬 파라미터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다른 말로 inverse rendering이라고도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미분이 가능한 순간적인 광 전달 시뮬레이션을 개발해서 NLOS 영상 기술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면 벽면을 NLOS imaging을 해서 두 번 반사된 빛을 추적하고 두 모퉁이 뒤에서 움직이고 있는 물체의 이동 방향을 알아내는 기술이죠. 이제부터 좀 더 수학적인 디테일을 설명드리면, 일반적인 렌더링이란 빛의 이동 경로를 따라 반사되고 투과되는 빛 에너지의 변화량을 픽셀별로 적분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즉, 컴퓨터로 가상의 사진 영상을 만드는 것과 비슷한데요. 경로 추적은 라이트로부터 씬을 거쳐 가상의 카메라 픽셀에 도착할 때까지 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렌더링과 다르게 순간적인 빛의 이동을 모두 시뮬레이션하는 기술을 트렌지언트 렌더링이라고 하는데요. 앞서 보여드린 일반적인 렌더링 기술과 가장 다른 점은 Time of Flight라고 하는 광선이 주어진 경로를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나타내는 함수가 추가적으로 모델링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렌더링 기술과는 다르게 트렌지언트 렌더링 함수의 차원수가 너무 높기 때문에 트렌지언트 렌더링 함수를 미분 가능한 형태로 만드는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다른 최적화 문제들처럼 적은 수의 차원으로 축소해서 문제를 풀려고 하면 트렌지언트 렌더링 문제는 최적화에 실패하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까지 트렌지언트 렌더링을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본 연구에서는 지금까지 불가능하다고 믿어져 왔던 트렌지언트 렌더링 함수를 미분 가능한 형태로 새로이 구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일반적인 미분 가능한 렌더링 기술들은 렌더링 적분 문제를 2차원으로 축소시키고 예를 들면 레이놀즈 수송 정리를 이용해서 미분이 가능하게끔 했었습니다. 하지만 본 연구에서는 트렌지언트 렌더링의 차원수를 축소시키지 않고 바로 일반 수송 정리를 이용해서 미분이 가능한 형태로 재구성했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한 수학적인 내용은 저희 연구실 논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설명드린 저희 미분 가능한 트렌지언트 렌더링 기술을 이용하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순간적인 광 전달 과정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제안한 미분 가능한 트렌지언트 렌더링 기술을 활용한 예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두 모퉁이 뒤에서 핑크색 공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체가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저희가 알 수 있을까요? 앞서 보여드린 NLOS 이미징 시스템과 저희 미분 가능한 트렌지언트 렌더링 기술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지속적으로 순간적인 광 전달 과정들을 모두 경사 하강법을 통해서 미분해가면 비록 두 모퉁이 뒤에 가려져 있을지라도 저희는 공의 이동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이번엔 벽면이 울퉁불퉁한 상황에서 장애물 뒤에 가려져 있는 토끼의 이동 방향을 추적하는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해볼 수 있는 유한차이 계산법을 사용하면 광 경로의 복잡도 때문에 발산하면서 위치를 찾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반면에 저희 기술은 물체의 이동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지금까지 미분 가능한 트렌지언트 렌더링 기술을 이용해서 비시선, NLOS 이미징을 하는 미래 기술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많이 유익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